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부처님 말씀 들으시는 모든 분들 일체 고난과 역경에서 벗어나 늘 평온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부처님 말씀 일체라는 제목으로 강경 시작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꼬살라국 사와띠 기원정사에 계실 때입니다. 어느 날 왓차고차란 바라문이 기원정사로 부처님을 찾아와 여쭙니다. 고따마시여, 사람들이 흔히 모든 것이라고 말하는데 우리에게 있어서 모든 것이란 어떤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와차고따에게 말씀하셨다. 우리에게 있어서 모든 것이라는 것은 열두 가지의 영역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한다. 주관을 이루는 여섯 가지 내적 영역, 안이비설신의와 그에 맞서 객관을 이루는 여섯 가지 외부 영역인 색성향 미촉법을 말한다. 다시 말해서 눈으로 형체를 보는 시각의 세계와 귀로 소리를 듣는 청각의 세계, 코로 냄새를 맡는 후각의 세계, 혀로 맛을 보는 미각의 세계, 피부로 감촉하는 촉각의 세계, 자신의 의지로 이 앞에 다섯 가지 세계의 것들을 판단하는 의지의 세계, 이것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모두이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이것은 우리가 사는 세상 모두가 아니다, 나는 사문 고따마가 말하는 그런 세상을 버리고 다른 방식으로 우리가 사는 세상을 말하겠다고 말한다면 그것은 다만 말만 있을 뿐이요, 그것에 대하여 물으면 제대로 대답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의혹만 더 늘어나게 할 뿐이다.
그것은 우리가 경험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영역을 넘어서는 것이기 때문이다. 예, 잡아함경 십삼 장에 나와 있는 말이었습니다. 일체, 일체란 것은 전부죠. 예, 우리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전부입니다. 이걸 육근, 육경, 육식 이래서 십팔 처가 되는데요. 이 십이 처, 즉 육근과 육경에 대해서 부처님께서는 일체라고 말한 거죠. 예. 한마디로 우리 이제 소프트웨어죠. 안이비설신의가 밖의 대상을 경험하는 것, 이것으로서 우리는 세상을 경험하게 되잖아요. 거기에 희노애락이 있고 아픔이 있고 기쁨이 있고 슬픔이 있고. 근데 여기서 이 오온이 나라는 망상, 오취온이라고 하죠. 이 망상에 젖어들면 이 육근 육경에 대한 것을 탐착하고 욕심부리고 끄달리고 얽매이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계속 기쁨과 고통을 반복하게 되는 것이죠. 일단 이 세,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을 이 일체 개념으로 좀 개념 잡으실 필요가 있고요. 다음은 일체법, 예? 일체법이라는 제목으로 또 읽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 계실 때와 차고따가 여쭈었다. 좀 전에 일체의 연장선입니다. 고따마시여, 이른바 일체법이란 무엇을 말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눈으로 사물의 형체를 대하게 되면 사물의 형체를 분별하는 인식이 생긴다. 쉽죠? 간단하죠? 눈으로 우리가 보는 대상을 그 대상에 맞게끔 우리의 경험을 통해서 아름아름하게 생기죠. 그걸 인식한다라고 합니다. 마찬가지 귀로 소리를 듣게 되면 그 소리를 분별하는 인식, 코로 냄새 맡으면 냄새를 분별하는 인식, 혀로 맛을 보면 맛을 분별하는 인식, 피부로 촉감을 대하게 되면 촉감으로서 분별하는 인식, 마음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면 그것들을 분별하는 인식. 이게 이제 유류법을 말하는 거죠. 인위적으로 우리가 인식할 때 분별되어지는 것들. 예. 분별되어짐으로 인해서 모든 이제 망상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의 내적 감각기관이 외적 대상을 만날 때 여러 가지 분별이 생기는데, 이때 좋다 나쁘다 아니면 그저 그렇다 나쁘지도 않다, 이러한 감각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러한 감각들을 일체법이라고 표현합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내가 말하는 일체법을 부정하고 어떤 다른 방식으로 일체법을 말하고 있다면 그것은 단지 말일 뿐이요, 그것에 대해서 물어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의혹만 더욱 증폭시킬 뿐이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가 현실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기 때문이다. 자, 일체는 육근으로 육경을 대하고, 우리가 육근으로 육경을 대했을 때 육식이 생긴데 이걸 일체법이라고 합니다. 그럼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이번 생 중생몸을 받아서 쓰는 것 자체가 일체법의 시작이고 일체법의 다입니다. 근데 여래와 중생의 차이는 어디에 있습니까? 여래는 중생의 몸을 받아서 법으로서 승화시킬 때 여래가 되고, 중생은 그 중생 몸에 국한돼서 끄달리고 집착했을 때 중생이 되는 거죠. 맛있는 것을 먹건 아름다운 것을 보건 좋은 향기를 맡건 그것은 여래의 행동에 어긋나지 않는데, 그 아름답고 좋고 향기로운 것들에 머물렀을 때 혹은 그것을 또 찾으려고 탐욕을 부렸을 때 목말라는 이런 갈애, 그 갈애가 우리 고통의 원인이라고 사성제에서 말씀드렸죠. 예. 아름다운 거 보십시오. 좋은 느낌 가지시고 맛있는 거 드십시오. 정당하게. 하지만 거기서 끝이 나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법을 공부하지 않고 기도 수행을 하지 않았을 때는 거기에 끄달릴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중생의 업식의 한계라는 거죠. 우리는 그 중생의 한계에 도전하는 어떤 그런 대단한 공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 수행을 하는 것이고. 그래서 어느 순간 우리가 야무진 기도 수행의 결과로 그걸 딱 알아차렸다 할지언정 거기서 방해를 해버리면 또 조용히 나도 모르게 중생의 업식이 스물스물 올라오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다 아실 겁니다. 예.
오늘 사람이란 제목 한 편 더 읽고 마무리해 볼게요. 오늘은 잡아함경 십삼 장에 나와 있는 것들입니다. 부처님께서 기원정사에 계실 때 한 비구가 여쭈었다. 비구는 어떻게 알고 어떻게 보아야 법을 볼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적 감각기관 안이비설신이 외적 대상 색성향 미촉을 만나 의식작용이 생긴다. 이게 일체법입니다. 이 감각기관과 외적 대상과 의식작용이 하나로 어울리는 것이 접촉이라 한다. 이 접촉을 통해서 감각, 지각, 사유가 생긴다. 감각, 지각, 사유가 생긴다. 이것이 마음과 사고의 내용으로서 법의 발생이다. 즉 감각이나 지각, 사유, 인식 이 네 가지 비물질적 요소와 물질적 요소를 합하여 사람이라고 한다. 이러한 것들에서 사람이란 생각을 하여 샀다. 중생상이죠. 그 다음에 나라, 인상, 만우자, 그 다음에 마나와 젊은이, 뽀사, 길러진 자, 뿌깔라, 저와 잔뚜 등 다양한 의미로 부른다. 또 말하기를 내 눈으로 형체를 본다. 내 귀로 소리를 듣는다. 내 코로 냄새를 맡는다. 내 혀로 맛을 본다. 이렇게 내 마음으로 분별한다고 말하고 통상적인 관례를 따라서 이 사람의 성씨는 무엇이며 이름이 무엇이고 이렇게 태어나 이렇게 자랐고 이렇게 먹고 이렇게 고통과 즐거움을 누렸고 이렇게 오래 살았고 이렇게 목숨을 마쳤다고 말하기도 한다. 그러나 이것은 생각일 뿐이요 기억일 뿐이며 말로 설명하는 것이며 인연 따라 생기는 이 모든 것은 의도적인 생각에서 나오는 것이므로 덧없고 허망한 것이다. 음, 저도 이 사람을 부처님 말씀으로 나타내는 말은 조금 생소한데요. 다시 한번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음, 비구는 어떻게 알고 어떻게 보아야 법을 볼 수 있냐는 말에 부처님께서 내적 감각기관이 외적 대상을 만나 의식작용이 생긴다. 감각기관과 외적 대상과 의식작용이 하나로 어울리는 것이 접촉이다. 이 접촉을 통해서 감각, 지각, 사유가 생긴다. 이것이 마음과 사고의 내용으로서 법의 발생이다. 감각, 지각, 사유, 의식 이 네 가지 비물적 요소와 물질적 요소를 합하여 사람이라고 한다. 이러한 것들에서 이제 방금 말한 게 오온이죠. 이러한 것들이란 게 이 오온에서 사람이란 생각, 인상을 하여 샀다, 나라, 마누자, 마나와, 뽀사, 이게 우리말로는 중생상, 인간, 뭐 만우의 후예, 뭐 젊은이, 길러진 자, 뿌깔라라는 것은 인상을 말하고요. 지와, 이거는 수자상을 말하고요. 짠뚜, 이거는 태어난 자 등 다양한 의미로 부른다네요. 또 말하기를 내 눈으로 형체를 본다. 내 귀로 소리를 듣는다. 내 코로 냄새를 맡는다. 내 혀로 맛을 본다. 내 몸으로 촉감을 느낀다. 내 마음으로 법을 분별한다고 말한다. 통상적인 관례를 따라 이 사람의 성씨는 무엇이며 이름이 무엇이고 이렇게 태어나서 이렇게 자라고 이렇게 먹고 이렇게 고통과 즐거움을 누리고 이렇게 오래 살았고 이렇게 목숨을 마쳤다고 말하기도 한다. 그러나 이것은 생각이요 기억이며 말로 설명하는 것이며 인연 따라 생기는 이 모든 것은 의도적인 생각에서 나오는 것이므로 덧없고 허망한 것이다. 예. 오늘 이 부분은 제가 그 깊이를 제대로 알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부해서 오늘 읽었던 이 부분 계속 제가 알아차리는 대로 제가 추후에라도 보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서 부처님 말씀 마치고 내가 꿈꾸는 세상 한 챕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의 길이란 제목으로 내가 꿈꾸는 세상 읽겠습니다. 눈이 밝은 자는 관용과 자애와 지혜를 가지고 선한 말을 합니다. 눈이 먼 자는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을 가지고 선하지 못한 말을 합니다. 말에 담긴 진실을 아는 자는 눈이 밝은 자입니다. 말에 담긴 진실을 모르는 자는 눈이 먼 자입니다. 눈이 밝은 자는 가야 할 길을 알아 괴로움이 없는 세계에 이릅니다. 눈이 먼 자는 가야 할 길을 몰라 괴로움이 있는 세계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선한 말은 영양으로 삼아서 더욱 증장시켜야 해탈의 자유를 얻습니다. 선하지 못한 말은 독약으로 알아야 불행을 예방합니다. 알아차리면서 말하면 선한 말을 하여 번뇌가 생기질 않습니다. 습관적으로 말하면 선하지 못한 말을 하여 번뇌가 생깁니다. 일상생활편에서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요. 자, 마지막 한 구절, 이게 다라고 볼 수 있는데, 습관적으로 말하면 선하지 못한 말을 하여 번뇌가 생깁니다. 거즘 그렇죠. 예. 제가 누누이 묵언에 대해서 강조하는데요. 특히 우리 전번강경 시간 때 우리가 대화를 할 때 우리는 남의 말을 들으면서 남의 말을 듣는 게 아니라 자기가 말할 것을 미리 생각한다고 그래요. 공부하는 사람은 이제 여기서부터 빨리 벗어나야 되는데요. 우리 저기 보왕삼매론 보면은 임금, 어, 벙어리처럼 침묵하고 임금처럼 말하라고 한 구절 있죠. 한번 해보십시오. 대화를 할 때 내 생각을 내려놓고 상대방의 말을 정확하게 들어보십시오. 상대방이 무슨 말을 왜, 왜 저렇게 말을 할까 계속 듣기만 하십시오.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해도 되, 되니까 듣기만 해보십시오. 우리가 수행하고 기도하면서 남의 말을 정확하게 듣는 게 엄청난 수행인데요. 문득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말이 말이 나오게 됩니다. 상대방 말을 경청했을 때 내 안에서 상대방을 위한 말이 저절로 일어납니다.
어, 그때까지 입을 열지 말고 한번 기다려 보십시오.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남을 이롭게 하고 내 스스로가 나를 놀라게 하는 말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예. 말은 그렇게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말하고 행동해서 산업 증장시키는 하루 만들어 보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